먹네이션은 교촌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부르기 위해 탄생된 용어로 먹다와 기부를 의미하는 도네이션의 합성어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교촌치킨을 맛있게 먹기만 해도 자동으로 기부가 되는 교촌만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교촌 먹네이션 기금의 적립 과정을 살펴볼까요? 먼저 고객님께서 교촌치킨 메뉴를 주문해 주십니다. 주문한 치킨은 원자재라고 불리는 닭고기에서부터 가공이 시작되는데요. 주문해주신 치킨의 시작인 원자재 출고 일 킬로그램당 이십 원씩 먹네이션 기금으로 적립됩니다. 여러분의 주문이 교촌 먹네이션 기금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적립된 먹네이션 기금은 어떻게 사용될까요? 교촌 먹네이션은 대표적으로 교육 및 장학사업, 소외계층 지원사업, 지역사회 기부사업의 세 가지 분야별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촌 사회공헌 실무위원회 교촌플러스와 교촌 나눔봉사단 활동을 통해 먹네이션 기금의 효율적인 운영에 힘쓰고 있습니다. 교촌플러스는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 나눔과 도움이 필요한 곳을 발굴하고 선정합니다. 이렇게 선정된 지역에 교촌 나눔봉사단이 나눔 봉사활동을 실행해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대외 환경 속에서도 나눔에 대한 교촌의 의지와 노력, 그리고 고객님의 사랑으로 먹네이션 기금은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함께 나누는 행복! 교촌 먹네이션에 여러분도 함께 참여해보세요.